그제까지만 하더라도 비가 내리고 날씨가 꽤 추웠습니다. 근데 어제 오후부터 거짓말같이 날씨가 풀려서 오늘부터 날씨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도 이번 행사를 이렇게 축하해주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존경하는 월드옥타 회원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이번 제28차 세계 한인 경제인 대회 참석을 위해 49개 국가 89개 도시에서 오신 우리 월드옥타 회원 여러분들과 국내외 경제인 여러분들, 그리고 이곳에 모이신 여러 귀빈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 비엔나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이번 행사를 공동 주최해 주시는 연합뉴스 김대홍 상무님, 코트라 김현철 유럽지역 본부장님을 비롯한 경제단체 회장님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정말 귀한 시간을 함께 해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경기도 김동연 도지사님, 경상북도 이철우 도지사님께서는 지금 현재 도착 중에 계십니다. 그리고 충청북도 김영환 도지사님, 전라남도 김영록 도지사님, 재외동포청 변철환 차장님, 주 오스트리아 이경화 차석 대사님, 국민권익위원회 권석원 상임위원님, 중소기업 융합중앙회 최봉규 회장님, 월드옥타 김무성 고문님, 김정훈 고문님, 그리고 이원욱 전 회장님, 국제통상전략연구원 안경률 원장님, 그리고 월드옥타 윤리경영위원회 이창희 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귀빈 여러분들 다시 한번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그간 월드옥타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고 계시는 조병태, 고석화, 김우재, 박기출, 하용화 명예회장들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월드옥타는 지난 43년간 세계 한인 경제인대회를 통해 전 세계를 무대로 활약하고 있는 월드옥타 회원들과 해외 진출을 꿈꾸는 국내 기업들과 유관기관들과 함께 국내 중소기업들의 수출 증진을 도모하는 교류의 장으로 발전해 왔으며, 특히 이번 대회에서는 월드옥타 역사상 처음으로 유럽에서 한국 상품 박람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삼성, LG, 현대, 기아 자동차 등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글로벌 기업들과 8개 지자체, 9개 기관, 그리고 국내 300여 개의 기업들이 참가하여 400여 개의 부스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우리 중소기업들이 더 큰 성과를 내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또한 문화교류 사업에도 저희는 앞장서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신진 작가들의 작품이 전시되는 아트페어와 함께 조수미 소프라노 선생님과 체코 브루노 필하모닉 협연 등 문화의 도시 비엔나에서 문화와 예술을 마음껏 즐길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도 준비를 했습니다. 또한 전 세계의 관심사인 기후 환경 변화와 저탄소 ESG 분야의 포럼을 개최하고 특히 오늘 기조 강연을 박진희 탤런트께서 해주시기 위해서 먼 길을 와 주셨습니다. 존경하는 월드옥타 회원 여러분, 그리고 귀빈 여러분, 이번 대회를 통해 대한민국의 기업의 해외 진출을 통한 경제 발전과 함께 월드옥타의 미래 대계 100년을 위한 각오를 새롭게 다지고자 합니다. 그 길에 우리 월드옥타 회원 여러분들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서 함께 동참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많은 준비를 나름대로 했지만 여러 가지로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넓은 마음으로 양해해 주시고 여기에 머무르시는 동안 모두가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제 축제 서막이 열렸습니다. 다시 한번 비엔나에 방문해 주신 여러분 모두에게 깊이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의 건승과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